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러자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큰 소리로 말했다. 내가 자네에게 한마디 해도 되겠나? 잠자코 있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그러네. 자네가 많이 하던 일일세. 자네는 적절한 말로 상황을 명확히 보게 해주고 포기하려는 이들을 격려해 주었지. 자네의 말은 비틀거리던 이들을 일으켜 세우고 주저앉기 직전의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었지. 하지만 이제 자네가 곤경에 처했고 괴로워하고 있어. 큰 일을 당한 충격으로 비틀거리고 있군. 하지만 지금은 자네가 경건한 삶에서 자신감을 얻어야 할 때가 아닌가? 모범적인 삶에서 희망을 찾아야 할 때가 아닌가? 잘 생각해보게. 정말 죄 없는 사람이 쓰레기 더미에 앉는 신세가 된 적이 있던가? 진정 올곧은 사람들이 끝내 실패한 적이 있던가? 내가 본 바로는 악을 갈고 재난을 뿌리는 사람들이 악과 재난을 거두어 들이더군. 그들은 하나님의 입김 한 번이면 산산조각 나고 그분이 한바탕 노하시면 남아나지 못한다네. 백수의 왕 사자가 우렁차게 포효해도 이가 빠지면 쓸모가 없지. 이가 없어 먹이, 먹이를 못 잡으니 새끼들은 뿔뿔이 흩어져 혼자 힘으로 살아가야 하지. 자, 오늘 엘리바스라는 친구는 욥의 푸념과 탄식을 듣고 나서 이제 그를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세 친구들 중에서 가장 연장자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삶의 연륜과 지혜가 쌓인 나이임에도 친구의 고통에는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엘리바스는 욥이 경건하고 온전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 희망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욥이 힘들어하던 이웃들에게 했던 조언들을 왜 너는 스스로 실천하지 못하느냐라고 하면서 조심스럽게 지적도 합니다. 엘리바스의 눈에는 욥이 일관성 없는 사람으로 비춰졌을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고통 없이 일상을 살던 욥이 이제 고통을 당하자 태도가 달라졌다라고 하면서 욥을 비난하죠. 자, 이러한 상황을 만나면 우리도 엘리바스와 같이 상대방을 우리의 잣대로 판단하고 평가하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믿음이 센 사람인 줄 알았는데 믿음이 없다고 판단을 한다거나 사랑이 많고 참 베푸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이런 상대방에 대한 평가와 판단이야말로 고통 중에 있는 사람한테는 더 큰 짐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입 바른 소리보다 따뜻한 사랑이 먼저입니다. 또 고난당하는 자를 비난한다는 근거로 하나님의 주권을 언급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범죄한 우리에게 베푸신 한없는 은혜와 자비로 고통당하는 자를 위로해야 합니다. 자, 바른 성경적인 관점을 익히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돕고 세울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